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누가복음 제9장 37절로 50절까지의 말씀, 생명의 삶 큐티 2월 3일자 말씀이 되겠습니다. 37절 이하의 말씀 봅니다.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새 무리 중 한 사람이 소리질러 가로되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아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귀신이 저를 잡아 졸지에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심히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어 쫓아 주기를 구하였으나 저희가 능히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면 너희를 참으리요. 네 아들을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 올 때에 귀신이 거꾸로 티리고 심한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예수께서 더러운 귀신을 꾸짖으시고 아이를 낫게 하사 그 아비에게 도로 주시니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을 놀라니라. 저희가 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기이 여길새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기우리라 하시되 저희가 이 말씀을 알지 못하였나니 이는 저희로 깨닫지 못하게 숨김이 되었음이라. 또 저희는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제자 중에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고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저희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이가 큰 자니라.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예, 오늘 본문 말씀 누가복음 제9장 37절로 50절까지의 말씀은 네 가지의 작은 에피소드들이 섞여 있습니다. 네 가지 에피소드가 함께 있다고 하겠는데요. 하나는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왔던 어떤 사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로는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기우리라. 이거는 수난 예고라고 하는데요. 두 번째 수난 예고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셋째는 제자들 중에 누가 크냐, 누가 큰 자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 내어 쫓는 걸 볼 때에 금해야 하는가 아닌가 하는 요한이 질문한 것입니다. 네 가지가 섞여 있는데 성경을 연구하는 성경학자들, 이 사람들은 신학자들, 성경학자들은 이 본문이 어떤 긴밀성을 가지고 연관되어 있는 것이다. 그것을 찾아내려고 하죠. 여러 가지 이야기 중에 누가가 이렇게 말씀들을 택해서 기록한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을 보는 것입니다. 조금 더 이렇게 은혜롭게 말하자면 하나님이 누가를 들어서 이렇게 네 가지 사건을 긴밀하게 엮어두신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입니다. 특별히 그 귀신 들린 아들을 이제 고침받은 사람의 이야기 끝에 예수님의 수난 예고가 나오죠. 두 번째 수난 예고가 나오는데 이것은 어떤 의미에서의 긴밀성이 있을까? 관계가 있을까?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기우리라. 이 말씀을 주신 이유는 예수님께 나오니까 그 더러운 귀신이 나가고 치유하셨습니다. 그 아이를 치유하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을 높였는데, 우리 본문 누가복음 9장 43절은 보면 이것 44절로 되어져야 할 텐데 저희가 다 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기이 여길세 이렇게 되는 것이 절이라도 바뀌어지는 것이 맞을 것 같은데 이걸 묶어 두었다는 것이죠. 43절로. 그러면 이 묶인 것이 당연한가 하는 질문을 좀 해봐야 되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의 장과 절이 구분되어진 것은, 그래서 성경으로 나온 것은 16세기에 이르러서 되어진 것입니다.
원래는 양피지로 된 그 두루마리 성경에 쭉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죠. 장절 구분도 없이 되어 있는 것을 이제 14세기 뭐 15세기 이런 무렵 돼 가지고 장이 먼저 구분이 됐고, 절 구분이 된 것은 제네바 성경이 만들어질 최초의 이제 그 인쇄 성경이 만들어질 그 무렵에 인쇄업자가 임의적으로 나눴다, 혹은 다른 성경 연구가가 절 구분을 해놓은 것을 인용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요. 제네바 성경의 인쇄업자가 절 구분을 했다는 것이 그냥 일반적인 이야기고, 그렇다고 해서 오늘날 우리가 생각할 때 무슨 그 사업가가 그런 것이 아니라 성경에 대해서 일가견이 있던 사람, 히브리어, 헬라어, 라틴어를 잘했던 사람, 그 사람이 이 성경에 인쇄한 사람인데요. 그 당시 여러 자료를 가지고 여러 성경학자들이 구분해 놓은 것을 자기가 취합을 해가지고 반영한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그 후로도 이 43절과 44절이 이 43절 가운데에 문단이 끊어지면서 이어지는 것으로 43절 안에 있는 이유에 대해서 연구들을 많이 했는데 대부분 이것은 긴밀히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 예수님께서 자기 제자들을 왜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라고 불렀는가 하는 것하고도 관계되어 있는데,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라고 하는 것, 구주시라고 하는 것, 그래서 예수님이 자기들을 불러서 주님의 일꾼 삼으셨다고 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기들을 부르셔서, 그리스도께서 자기들을 부르셔서 일꾼 삼으셨다고 하는 것에 대한 인지가 부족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라고, 아니 그까지 귀신이 니들 말을 안 듣겠냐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기우리라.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이건 구속사역을 일으키실 이제 십자가로 나아가신 주님을 표현하고 있는 것인데, 이 제자들이 45절에 보니까 이 말씀을 알지 못하였나니 깨닫지 못하고 숨김이 되었음이라. 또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모르면 물어봐야 될 텐데 죽는 얘기니까 물어보기도 두렵고 그리고 깨닫지도 못하겠고 이제 이런 거죠. 이런 상황을 가지고 패역한 믿음이 없는 세대라 그 제자들을 꾸짖은 말씀이고, 그래서 그들을 통해서는 능력도 나타나지 않았고, 이 세상 권세, 귀신이라는 것은 마귀 권세 일부인데요. 세상 권세, 죄악 권세, 지옥 권세, 마귀 권세가 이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쫓겨나가야 되고 그 사역을 펼쳐야 될 제자들의 믿음 없음을 주님이 지금 지적하고 계신 말씀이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 주님의 두 번째 수난 예고와 이 사건은 긴밀히 연결되어 있다 하는 것입니다. 46절 이하에 보면 또 그래서 누가 크냐 그러는데요. 이제 이것은 예수님께서 곧 승천하신 후에 얼마간은 실제적인 문제입니다. 즉 제자들 중에서는 베드로를 중심으로 이제 사역을 펼쳐나가게 되는데요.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합니다. 낮은 자를 잘 대접하는 것이 나를 대접하는 것이고, 나를 대접하는 것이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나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오늘도 이 말씀은 우리가 구원받은 자, 구속함을 받은 자라면 사람 위에 사람 있지 아니하고 다 우리가 주 안에 있다고 하는 것을 잘 깨닫고 낮은 자리로 가기를 힘써야 하겠습니다. 야고보의 말씀이 그것입니다. 야고보서 말씀 보면 너희가 부한 사람, 부자 들어오면은 대접하고 또 가난하고 낮은 자들이 들어오면 업신여기는 게 말이 되느냐. 야고보의 표현과도 같은 말씀이라고 하겠습니다.
또 사도 요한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 내쫓는 자를 우리가 금하였다 그랬는데요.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그랬습니다. 이것은 잠정적인 것입니다. 무슨 뜻이냐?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승천하시고 성령이 오셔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일으켜 가실 때에, 그때에는 주님의 이름을 이렇게 능력으로만 사용하는 이 일이 허락되지를 않습니다. 주님의 교회가 세워질 때까지 이렇게 잠정적인 거, 주님의 이름 드러내고 반대하지 않는 자를 금하지 않지만은 그 다음에는 교회 시대가 오면 질서가 세워지게 되죠. 이 말씀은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네 가지 에피소드가 섞여 있는데 이 네 가지 에피소드가 단순히 연관 없이 주어진 대로 편집되었다기보다는 매우 긴밀하게 어느 정도의 긴밀성이 있는 연관을 가지고 있다. 첫 번째, 귀신 들린 아이 고치는 거, 주님 두 번째, 주님의 두 번째 수난 예고, 셋째로 누가 크냐 하는 것, 그리고 귀신 내어 쫓는 자를 금할 것이냐 하는 것, 이런 것들이 사실은 잘 살펴보면 긴밀성을 가지고 연관되어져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주님, 함께해 주셔서 우리의 믿음이 그리스도 예수를 더욱 알게 하여 주옵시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져서 믿음이 새로워져서 주님 안에서 더욱 힘있게 전진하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구하옵나이다. 부족하고 용렬한 자들을 아시기에 성령께서 이끄셔서 우리에게 날마다 믿음을 더하여 주옵시고, 또 지도하시고 인도하시며 순종케 하시고 자라나게 하시며 열매 맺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주님을 보는 비없는 눈도 없고 주님의 부르심도 잘 모르고 또 특별히 사람 보는 눈이 없어서 낮은 자를 대접해야 될 자리에 업신여기고 멸시하는 이런 사람들의 마음이, 옛사람의 마음이 아직도 있사오니 사람들을 귀히 여길 수 있는 마음으로 우리의 심령을 더욱 비비쳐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질서도 알게 하시고 배워가게 하실 줄 믿사오니 이 모든 일들 성령 안에서 지도하시며 이끌어 주옵소서. 복음 전파 영혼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는 예수 소망교회와 온 성도들 부족한 종 되기를 사모하옵고 감사하며 의지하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